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철휘 박사의 통통통 유통, 물류통, 글로벌통 시간이 왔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는요, 제가 미국, 일본, 한국의 유통의 모든 것을 해부하겠습니다. 참 요즘 유통이 대격전 시대가 돼갖고요. 글로벌 시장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소비자는 선택이 많아졌고 유통기업들은 과다 경쟁을 하다 보니까 생존하기 힘든 시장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은 10분 동안 미국, 일본, 한국의 유통의 변화와 혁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저의 경험을 포함해서 설명을 제시하겠습니다. 전세계 시장은요, 항상 강조하지만은 소비가 많은 쪽에 유통, 구매가 커집니다. 자, 대표적으로 미국, 일본, 한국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미국 인구가 3억 3천만, GDP가 6만 달러의 시대입니다. 자, 일본 인구는 1억 2,600만 명, 1인당 GDP는 약 4만 달러입니다. 자, 우리 한국 얘기했습니다. 최신 인구 5,181만 명, 1인당 GDP는 3만 달러 올해 넘어섰습니다. 시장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인구는 경제력입니다. 그래서 제가 30년 경험에서 보면은 인구가 1억 이상이 돼야지요, 시장 경제는 돌아갑니다. 말하자면은 비즈니스도 다양한 사업도 포트폴리오를 분석하다 보면요, 1억 이상 돼야 내수 시장이 원활하게 규모가 돌아가는 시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구가 1억이 된다 안 된다는 그만큼 시장의 경제력이 큰 걸 여러분들이 인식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밀집도와 소득 수준을 한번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미국은 50개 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땅이 우리나라 땅의 100배가 미국, 일본은 47개 도도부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의 4배가 일본의 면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땅이 넓은 거하고 중요한 거는 상권을 분석해서 동심적으로 사람이 많이 몰려야 됩니다. 자, 쇼핑몰도 그렇고 유통 매장도 그렇고 편의점도 그렇습니다. 항상 보면 사람이 많이 몰려서 시간, 장소, 공간을 갖다가 잘 활용해서 고객의 집객력이 높은 쪽으로 시장은 움직이고 소비자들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가 이제 미국, 일본, 한국을 보면요, 과거에 1890년도에 미국은 넓은 땅이 있었으니까요, 통신 판매 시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당시에 이제 카탈로그라 그래갖고 뭐 시어즈 로박이 만든 통신 판매 이만한 두꺼운 책자가 있었을 거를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 넓은 땅덩어리 동부가 있고 서부가 있는데 그 격전지를 어떻게 메우냐. 그만큼 카탈로그에서 상품을 구매해갖고 그걸 갖다 이제 오다 주문을 받으면은 이걸 갖다 물건을 갖다 전해지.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의 택배라고 할 수 있죠. 갖다가 오다로 주문 배송해주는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시에 일본은 카다로그 시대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뭐 전단지라는 것도 있었고 통신 판매용 전용 카다로그를 일본은 좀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보다 땅은 4배가 넓은 일본이지만은 일본도 수도권, 도쿄 중심, 오사카, 교토, 나고야 중심, 세 번째는 큐슈 지방 7개현의 후쿠오카현 중심으로 사람이 몰리는 쪽으로 모든 비즈니스가 집중되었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통신 판매로 오다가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백화점 대형 점포가 이제 격전 상태에 너무 힘들어지는데요. 과거 선진국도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자, 1900년대 미국 같은 경우도 요즘 뭐 메이 백화점이라든가 옛날에 그 유명한 백화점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백화점의 전성시대는 옛날에 이제 백화점만 가면 모든 쇼핑을 어떻게 했댔죠? 원스톱 쇼핑 is department였습니다. 한 번에 쇼핑을 어디서 하냐? 백화점에 다 한 시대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백화점이 생기면은 백화점을 중심으로 역사 백화점, 전철이 있어갖고 전철로 연결된 역사 백화점, 아니면은 쇼핑몰 안에 key tenant로 백화점이 들어와서 그쪽으로 그냥 사람들이 다 쇼핑하면서 리조트 했던 이런 시대가 미국에서는 1900년도에 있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요, 이 시대가 1904년도에 최초의 미쓰코시 백화점이 있었고요. 일본은 1930년대, 40년대, 50년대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 뭐 많이 여행 가셨겠지만은 신주쿠, 도쿄, 오사카, 우메다 이런 쪽으로 사람들이 몰리는 동선의 중심 쪽으로 역사 백화점들이 쫙 몰려듭니다. 근데 사람들이 어때요? 전철 타고 와서 쇼핑하고 전철 타고 와서 집에 돌아가고 이런 시대가 일본은 이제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제가 우리나라 한번 좀 다시 정리해 보면요. 우리나라는 1962년에 저기 그 신세계 백화점이 있었죠. 신세계가 최초의 백화점입니다. 1962 신세계, 롯데백화점 79년, 현대백화점 85년. 그러니까 신세계 백화점, 롯데 생기도 어때? 다 역세권입니다. 영등포, 그 다음에 의정부, 그 다음에 저기 왕십리. 그래서 사람이 모일 수 있는 현대백화점 압구정이라든가 역사 중심으로 많은 백화점들이 몰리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우리나라도 뭐 제가 그랬지만 황금알을 낳는 것도 좋고 앞으로 시장에 그만큼 흐름이 이제 백화점 쪽으로 간 거죠. 그래서 백화점 쪽으로 가다 보니까 소비자들은 그 당시에 그냥 백화점 한 번 가서 보고 어때요? 다 못 사고 못 보니까 또 가는 거야. 다음 주에 또 가서. 그래서 이제 완전히 백화점은 뭐냐? 내 생활도 즐겁지만은 거기 가서 모든 걸 다 산다. 그래서 매장 식료품부터 그냥 원스톱 쇼핑을 다 했죠. 근데 요즘 어떻습니까? 요즘은 쇼핑몰 시대로 우리나라도 좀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진행된 것이요, 슈퍼마켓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슈퍼마켓은 SM이라고 그러는데요. 식품이나 이런 걸 다양한 걸 갖췄지만은 미국은 1920년대, 30년대에 체인 스토어라는 게 있었습니다. 점포를 하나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점포를 다점포화시켜서 많이 확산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체인스토어 시대에 미국이 있다 보니까 그 시대가 일본은 1960년대입니다. 여러분들 뭐 일본 가셔갖고 유통기업들 많이 하겠죠. 다이에, 이토요카도, 세이유, 다양한 대형 점포들이 60년대, 70년대 일본은 유통혁명의 시기라 그래갖고요. 그 당시에 엄청 큰 점포들이 다 점포하면서 그냥 엄청 많이 생겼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점포를 큰 상권을 중심으로 많이 만들다 보니까 그 지역에서는 소비자들이 많이 구매를 하고 좋긴 좋은데 이게 어느 정도 되고 나니까요, 점포가 축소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지금 우리나라가 똑같은 현상으로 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그 다음 시대가 뭐가 왔냐면요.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그 월마트라고 아시죠? 미국은 1940년대, 50년대 discount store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 작년에 이제 그 저기 폐업한 기업 있죠. K마트. 미국은 격전 상태에서 1940, 50, 60년대에 K마트의 강자로 같이 부상한 게 뭐냐면 월마트였습니다. 뭐 저기 그 창업자 샘 월튼 회장은 워낙 뭐 검소하기로 유명한 사람이지만은 1962년에 아칸소주에서 시작해갖고 월마트를 창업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마트는 이제 자기가 잘하는 지역부터 해서 확산했거든요. 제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두 개 말씀드립니다. 요즘 다점포의 과제는 뭐냐면요. 큰 상권에 점포를 많이 넣었는데 큰 거는 만들지만은 이게 확산해가 하다 보면 너무 힘듭니다. 자, 아마존 제가 이제 뒤에서 설명했지만 아마존에 잘하는 거 뭐냐면 자기가 잘하는 것부터 합니다. 자, 물류센터 거점. 배송은 초창기 아웃소싱을 주죠. 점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잘하는 점포를 하면서 확산을 해야 되는데 점포를 동시다발로 하다 보면요. 결국 기업들은 모든 점포를 균일하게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월마트는 잘하는 점포로 확산해 갖고 그러니까 1980년대에 월마트는 최강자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대표적으로 1980년대가 어느 정도였냐면요. 월마트는 저기 거래처의 가장 큰 기업 있죠. P&G, Procter and Gamble하고 전략적 동맹을 합니다. 제조업체하고 거래 대금이 한 10% 되니까 여기에 있는 모든 거를 갖다 paperless 해갖고 모든 전자자료를 갖다가 받아갖고 자체적으로 하니까 어때요? 결품이 생기면 무조건 보내고 매장에 이제 서로가 이제 호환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단히 혁신적인 게 뭐였냐면요. 그 당시에 월마트는 그 넓은 미국 땅에 인공위성을 두 개 쌓아 올립니다. 대단한 겁니다. 인공위성 쌓아서 점포에 물건이 없으면 갖다 주고 물건 라우팅 동선을 만드는데 실시간 리얼 타임으로 시작한 게 월마트였죠. 그러다 보니까 월마트가 잘 나갔는데 <clears throat> 월마트도 결국은 한계에 부딪힙니다. 결국은 1990년, 2000년, 그것도 2010년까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의 최강자 월마트, 한국에도 들어왔다가 월마트 퇴점하고 저기 프랑스의 까르푸르 들어왔다 퇴점했죠. 미국 시장이나 동남아 전 세계 글로벌로 다 전파를 했는데 결국은 2010년에 들어와서 월마트를 따라잡은 게 누군지 아시죠?
아마존입니다. 제가 여기서 <clears throat> 요정리하면서 이런 얘기하겠습니다. 전 세계 글로벌 비즈니스는 76억 명이 사는데요. 우리는 직접 구매, 역직구 이런 걸 포함해서 항상 우리는 어디서든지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월마트보다도 월마트는 점포를 줄이는 상황에서 지금 하는 거고, 아마존은 1994년에 창업했으니까 지금 동안 투자해서 수익하면 계속 인프라에 투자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합니다. 최신 데이터입니다. 미국 전체 유통시장에 아마존은 8%밖에 지금 차지를 안 했습니다. 이해하시죠? 미국 유통시장의 8%니까 앞으로 아마존이 확산해서 나갈 시장이 그렇게 큰다는 얘기죠. 자, 월마트는 점포를 다 갖고 있고 다양한 기업을 인수했지만 결국은 월마트는 큰 점포를 다 커버했지만은 앞으로 월마트는 비어있는 공간에서 지금 경쟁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월마트하고 아마존의 경쟁 우위라든가 이런 얘기 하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소비자는 선택하는 폭이 넓어졌다. 그래서 국경 간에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 기업, 카테고리, 그 소비자에 관련된 여러 가지 내가 좋아하는 선택의 폭이 많아지다 보니까 과거처럼 다점포를 많이 갖고 경영다각화를 해갖고 분산했던 기업들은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질 거고, 앞으로의 시대는 국경 간에 확대되는 소비자를 잡아라. 제가 우리나라도 뭐 1인 가족 600만 시대가 됐는데요. 싱글족이 많지 않습니까? 싱글족에 원하는 거를 빨리 잡아가는 기업이 앞으로 진짜 더 중요한 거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표적으로 또 하나의 중요한 게 아시죠? 관광객을 잡아라. 그래서 근데 우리나라 요즘 중국 안 오죠? 그러면 우리가 나가서 <laughs> 잡아야 되겠죠. 여러분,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좋아요, 구독 어떻게 했죠? 쿡쿡 눌러주시면 힘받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